네, 안녕하십니까. 한손미술사의 문성준입니다. 오늘은 지난 저희가 아홉 번째 강좌에 이어서 중세 이야기를 조금 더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중세 이야기는 다른 것보다도 순례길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산티아고의 순례길이 가장 유명하실 겁니다. 많이들 알고 계실 테고요. 그런데 그 순례길, 특히 산티아고에 관련된 산티아고 데 콤포스텔라로 가는 순례길이죠. 그 순례길로 인해서 중세시대의 예술작품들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것들이 어, 탄생하게 됩니다. 순례길 속에서 만들어진 어떠한 성당과 그리고 말 그대로 그 순례길의 목표점이었던 산티아고 데 콤포스텔라라는 곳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서 중세시대의 이야기를 조금 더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순례길을 말씀을 드려야 되냐 그러면, 그리고 그 순례길 이전의 역사 이야기를 말씀드려야 되냐 그러면, 로마의 분열과 서로마의 몰락이 그러한 순례길의 탄생을 가지고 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로마는 사 세기경에 이르러서 동서로 나눠지게 됩니다. 콘스탄티노스 대제 일 세는 자신이 서로마에 머물지 않고 동로마로 옮겨가게 됩니다. 동로마로 옮겨가면서 수도를 콘스탄티노플, 지금의 터키 지역이죠. 콘스탄티노플로 수도를 이전합니다. 그런데 수도를 이전했다는 말은 경제적인 요소, 정치적인 요소, 종교적인 요소가 서로마에서 지금의 로마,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 로마에서 많은 것들이 빠져나가게 됩니다. 그리고 동로마로 넘어가게 되죠. 그러다 보니까 동로마는 상당히 융성해지게 되는데 서로마는 상당히 흔들리기 시작하게 됩니다. 특히 이렇게 혼란스럽다 보니 정치적인 것이라든가 군사적인 것이라든가 행정적인 모든 부분들이 혼란스럽다 보니 이제 국력이 약해지게 되죠. 그리고 항상 국력이 약해지게 되면 외적의 침입이 발생하게 됩니다. 바로 게르만족들이 침입하게 되게 됩니다. 이 사람들이 남쪽이 아무래도 따뜻하겠죠. 남쪽이 아무래도 따뜻하다 보니까 먹고 살기 위해서 남쪽으로 쳐들어오게 됩니다. 그런데 동로마는 아무래도 아직까지 국력, 국력이 더욱더 강해지고 비잔티움 제국으로 거듭나다 보니 어 뭐랄까요, 군사력도 강하고 방어가 아주 튼튼하기 때문에 이게 동로마로는 가지 못하고 서로마로 들어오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서로마가 그 게르만족의 침입을 맞아서 멸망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예전에 로마 제국 중 서쪽 지역이었던 서로마 제국 지역이었죠. 서로마 제국 지역을 그 게르만족들이 점령하게 됩니다. 점령하게 되다 보니까 이 서로마 사람들은 대부분 어떤 사람들이었었냐 그러면 기독교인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게르만족들은 전혀 기독교적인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기독교인들의 입장에서 봤을 때 자기들보다 더 뭐랄까요, 강력하죠. 강력합니다. 그런데 그러한 상황에서 봤을 때 기독교인들의 입장에서는 자기네 신보다 저 사람들의 신이 더 강력하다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어떤 상황들이 많이 펼쳐지게 되게 되냐 그러면 종교를 버리는 사람들이 무척 많이 등장하게 됩니다. 그 교회에서나 이런 데서는 대책을 강구하기 시작하게 됩니다. 그랬을 때 뭐 여러 가지 대책이 있는데 그 중에서 하나가 뭐냐 그러면 더욱더 신앙심을 고취시키기 위해서 이 사람들이 성지순례라는 문화가 만들어지게 되는데, 원래 성지순례라는 것은 성지로 가야 되죠. 근데 기독교의 성지는 어디냐? 이것 때문에 맨날 이 동네가 싸우는데 기독교의 성지 어디냐? 바로 예루살렘이죠. 그래서 원래 그때 당시에 기독교 사람들도 성지순례를 가기 위해서는 어디로 갔었어야 되냐? 그러면 예루살렘으로 갔었어야 됩니다. 하지만 예루살렘은 일단 멀죠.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 그러면 이 예루살렘이 비잔티움 제국이 점령하고 있을 때였습니다. 그리고 다른 어떠한 혼란스러움 때문에 여기까지는 갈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때 당시에 사람들이 예루살렘 대신에 선택한 성지가 어디냐 그러면 바로 산티아고 데 콤포스텔라라는 교회입니다. 지금 보시는 이 교회가 바로 산티아고 데 콤포스텔라죠. 이 산티아고 데 콤포스텔라로 사람들이 성지순례를 갔던 이유는 뭐 때문에 그러냐 그러면 그때 당시 구 세기경에 에스파냐의 아스투리아 왕국에서는 무슨 일이 있었냐 그러면 계시를 받게 되는데, 어떤 계시를 받게 되냐면 성 야곱의 유해를 가리키는 별을 보게 됐다라는 계시를 받게 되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가보니까 성 야곱의 유해가 거기서 발견됐다는 전설이 있었습니다. 구 세기경에. 그래서 그 성 야곱의 유해가 그 산티아고에서 발견이 됐다라고 해서 산티아고란 이름도 뭐냐? 세인트 야고보를 스페인식 발음으로 해서 산트 야고보가 돼서 산티아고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게 거기에서 발견돼서 거기에 교회를 세워서 그 교회가 뭐냐? 산티아고 데 콤포스텔라가 됩니다. 성지순례가 진행되는 과정 속에서 중세시대에는 도시가 그렇게 만들어지기 시작하게 됩니다. 그래서 중세시대에는 산티아고, 이 지금 이 산티아고로 가는 순례길이 유행하게 됩니다. 순례자들이 엄청나게 많이 가게 되죠. 이때 당시에는 지금처럼 무슨 호텔이 있었던 것도 아니고 여관이 있는 것도 아니죠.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막 무슨 프랑크족이니 서고트족이니 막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쳐들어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상당히 혼란스러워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위험하죠. 그래서 위험하다 보니까 몇 가지 정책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첫 번째로는 뭐냐 그러면 가다가 멈출 수 있는, 가다가 거주할 수 있는 공간이 필요한데 그 공간을 여관이나 이런 게 아니라 수도원이 대신하게 됩니다. 아무래도 성지순례를 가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머무를 곳으로는 교회가 더 적당하겠죠. 그래서 수도원이나 교회들이 만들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 그러면 이 사람들이 길을 잃고 헤매지 말라고 안내서 같은 것들, 그러니까 지금으로 치자면 여행 가이드북 같은 거겠죠. 여행 가이드북 같은 것들이 만들어집니다. 가장 대표적인 것이 십이 세기경에 살았던 사람이었던 에메릭 피코가 작성한 갈릭스티노스 사본이 남아있는데 이런 것들이 가장 대표적인 것이었습니다. 여기에는 이 갈릭스티노스 사본에 보면 뭐가 있냐 그러면 산티아고로 가는 순례길의 지도까지 그려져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이 그러한 순례길들을 지도로 나타낸 모습들이죠.
지금 이 지도를 보시면 어, 산티아고가 지금 스페인에 있죠. 스페인에 있지만 이때 당시에 스페인 사람들만 여기를 갔던 것은 아닙니다. 지금 기준으로 독일이라든가 프랑스라든가 뭐 스위스라든가 기타 등등 이 유럽 사람들이죠. 유럽 전역에서 이 산티아고를 갔었습니다. 그래서 각 지역마다 각 지역마다 출발점, 스타트 지점이 있고 골, 골은 어디냐? 바로 산티아고였죠. 그래서 그 길이 다 안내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길을 가다 보면 아무래도 위험하다 보니 말씀드린 것처럼 수도원들이 생기죠. 그리고 그 수도원들을 중심으로 사람들이 조금씩 조금씩 뭉치기 시작하게 됩니다. 아무래도 순례자들이 많이 가다 보니까 그 사람들을 위해서 필요한 기반 시설들이 필요하겠죠. 그거를 중심으로 만들어지는 게 바로 중세의 마을이었습니다. 그래서 중세 마을들이 그대로 보존되고 있는 것들을 자세히 살펴보시면 마을과 마을 사이의 거리가요, 일정합니다. 약 이십에서 삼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죠. 이십에서 삼십 킬로미터라는 거리는 왜 만들어지는 것이냐 그러면 순례자들이 하루에 갈 수 있는 거리가 한 이십에서 삼십 킬로미터 정도였죠. 그래서 이 삼십 킬로미터 사이로 그 수도원들이 생겼고 그 수도원들 중심으로 도시가 만들어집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도 예를 들어서 지금 보시는 사진이죠. 지금 보시는 사진이 베즐레의 마들렌 성당과 그 근처의 언덕을 보여주는, 보여드리는 것인데, 이 베즐레라는 마을도 보시면은요, 상당히 독특하게 만들어졌습니다. 독특하게 만들어졌다는 말은 무슨 뜻이냐 그러면 어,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지금의 도시나 이런 것들은요, 기획도시입니다. 기획도시이기 때문에 길이 반듯반듯합니다. 반듯반듯하죠. 그런데 이 당시에는 만들어진 방법이 어떤 것이냐? 순례길이 먼저 생기고 순례길 사이사이에 교회가 생기죠. 그러다 보니까 교회 중심으로 사람들이 모여 살기 시작하게 됩니다. 근데 그 사람들은 순례길을 통과하는 사람들을 중심으로 장사를 해먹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마을이 어떻게 만들어지냐 그러면 교회가 있고 길을 가운데 놓고 길을 주변으로 양옆으로 집들이 이렇게 몰리게 됩니다. 그게 지금 보시는 베즐레 마을이라는 곳이죠. 그런 식으로 만들어지는 것이 중세의 도시였고, 이런 것들 중심으로 이제 뭐랄까요, 교회 양식들이 발전하게 됩니다. 그게 나중에 되면 로마네스크 양식으로 발전하게 되는 것이죠. 오늘 말씀드릴 것은 이 산티아고 데 콤포스텔라를 보시면서 이 중세 예술, 그리고 나중에 되면 르네상스 바로크 예술까지도 이어지는 어떠한 기독교 도상학적인 것을 조금 더 자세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희도 이 순례길을 따라서 산티아고 데 콤포스텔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산티아고 데 콤포스텔라로 가기 위해서 순례길을 걷다 보시면은요, 바로 이런 것들이 많이 보이실 겁니다. 이게 무엇이냐 그러면 어, 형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조개 껍질입니다. 여기가 바로 순례길이다라는 것을 말해주는 상징 같은 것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옛날에, 그러니까 순례길이 한창 유행을 했을 때였죠. 그때 당시에 중세시대에는 순례를 하던 사람들이 자신들이 순례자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이러한 조개 껍질을 달고 다녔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지금까지 이어지는 게 바로 이러한 모습들이죠. 그래서 산티아고 데 콤포스텔라로 이렇게 가보시면은요, 지금 정면, 이 정면을 파사드라고 하는데 정면 중에서 뭐가 제일 눈에 띄시죠? 정면 위쪽에 보시면 뭔가 여기 약간 아치 모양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 그 안에 사람이 조각되어 있는 게 보이시죠? 여기가 산티아고 데 콤포스텔라이기 때문에 여기에 서 있는 사람은 누구겠습니까? 네, 성야곱입니다. 성야곱인데 이 성야곱의 사진을 한번 확대를 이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야곱의 얼굴 모습을 보시면 일단 먼저 뭘 들고 있냐 그러면 지팡이를 들고 있죠. 이 지팡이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이냐 그러면 이 성야곱이 순례길을 상징하기 때문에 순례길의 순례자들을 상징하는 개념으로 이 지팡이를 성야곱이 들고 있습니다. 혹시 유럽이라든가 뭐 여기저기 성당이나 이런 곳을 가셨을 때 그림이나 조각 혹은 뭐 스테인드 글라스를 보실 때요, 거기에 어떤 사람이 지팡이를 들고 있다? 그러면 웬만하면 야곱인 케이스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그 사람, 어떤 한 사람이 화살이 박혀 있다, 몸에 화살이 박혀 있다, 그 사람은 성 세바스찬이 되는 것이고요. 열쇠를 들고 있다? 그럼 그 사람은 베드로가 되는 겁니다. 이런 것들, 어떠한 이미지를 보고 이 사람이 무엇인지, 어떠한 사람인지, 어떠한 역할인지, 이름은 무엇인지를 알아보는 이러한 것들을 뭐라고 말을 하냐 그러면 도상학이라고 말을 합니다. 도상을 해석하는 것이죠. 그래서 도상학이라고 말을 하기도 하고, 조금 더 이 도상에 좀 더 복잡한 것들을 말할 때는 도상 해석학이라고 말을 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성 야곱의 조각을 확대를 해보시면 뭐가 있죠? 모자나 옷에 조개 껍질이 있죠. 이 조개 껍질이 곧 순례길을 상징하는 성 야곱을 보여주는 이미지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파사드 밑에 보시면 이제 드디어 산티아고 데 콤포스텔라로 들어갈 수 있는 입구가 보입니다. 입구를 자세히 보시면 정말로 화려하게 조각이 되어 있죠. 정말 화려하게 조각이 되어 있는데 여기에는 하나하나 다 의미가 있습니다. 먼저 이것을 쭉 놓고 보시자면 가장 가운데 요 아치 모양으로 되어 있죠. 요 아치 모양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 가운데 있는 사람이 누구냐? 바로 예수, 즉 예수를 조각한 예수상이고, 그 옆에 네 명의 사람이 있을 겁니다. 그 네 명의 사람은 누구냐? 바로 사대복음서의 저자입니다. 이 사대복음서의 저자가 바로 이 예수상 주변에 있는 네 사람인데, 이 네 사람이 각각 누구를 상징하는 것인지를 어떻게 알 수 있냐 그러면 그 각 사람 사람마다 가지고 있는 물건이나 데리고 있는 동물들을 보시면 됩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보는 입장 방향에서 좌측 상단을 보겠습니다. 좌측 상단을 보면 한 사람이, 사대복음서의 저자 중 한 사람이, 이거 새처럼 보이시겠지만 이거 독수리입니다. 이 독수리를 데리고 있죠. 이 독수리가 뭐 누구의 상징이냐? 바로 요한의 상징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요한을 의미하는 것이죠. 만약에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어, 그림을 봤는데 예수와 그리고 뭐 갑자기 독수리가 있다. 그럼 그 요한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밑으로 가보시면 한 사람이 황소를 들고 있죠. 황소를 들고 있는데 이 황소가 누구냐? 바로 누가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옆으로 가보시면 오른쪽 아래죠. 오른쪽 아래에는 사자를 데리고 있는 사람인데 사자는 마가를 상징하고요. 그리고 그 위에 보시면 아무것도 안 데리고 있죠. 아무것도 안 데리고 있는데 요거는 뭐 딱히 데리고 있는 게 아니라 이 사람 자체가 그 사대복음서의 저자를 상징합니다. 이게 누구냐 그러면 지금 그렇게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천사를 보여주는 것이거든요. 이 천사가 바로 마태를 상징합니다. 그 주변에도 여러 사람들이 있죠. 그 중에서도 누가 옆에 보시면은요, 뭐가 있죠? 십자가가 있죠. 이 십자가, 그리고 누가와 십자가를 든 사람 사이에 한 사람이 뭔가를 들고 있죠. 요게 뭐냐 그러면 바로 채찍입니다. 뭐를 상징하겠습니까? 예수의 고난을 상징하는 것이죠. 그리고 반대편으로 가보시면, 반대편 옆쪽으로 가보시면 마가 옆쪽에는 이 사람이 들고 있는 것은 막대기나 뭐 그런 게 아니고요. 못입니다. 못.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을 때 사용했던 못이죠. 이 예수의 어떤 고난들을 상징하는 것이 그 옆에 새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상 바로 밑에 보시면 뭐가 있냐 그러면 지금 이 지팡이를 들고 있는 한 사람이 있죠. 지팡이를 들고 있으면 누구라고요? 성 야곱을 묘사한 조각이고, 그리고 그쪽 그 중앙을 중심으로 해서 왼쪽을 또 왼쪽 그 기둥 쪽을 보시면요, 이렇게 네 사람이 조각이 되어 있습니다. 이 네 사람은 누구냐? 예레미야, 다니엘, 이사야, 모세를 상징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오른쪽 중앙 아치의 오른쪽 기둥을 보시면 이렇게 또 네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들도 다 성자들이죠. 성인들이죠. 성인들인데 누구냐? 가장 왼쪽은 말씀드린 것처럼 이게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한쪽 손에 이게 들고 있는 게 뭔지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이게 열쇠입니다. 즉 베드로를 의미하는 것이고, 그 옆에는 바울이 있고 그 옆에는 야고보가 있죠. 야고보 보시면 지팡이 들고 있죠. 그리고 그 옆으로는 요한이 있습니다. 요한 발밑에 보시면 뭐가 있죠? 독수리가 있습니다. 그런 것처럼 이렇게 하나하나 이미지를 보고 그 사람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 사람이 하는 역할이 무엇인지를 보는 거를 뭐라고 말을 하느냐? 기독교 도상학, 큰 광범위한 범위로서는 도상학이라고 말을 합니다. 이 도상학은 원래 아이코노그라피아에서 오는 말인데, 도상학이라는 것은 하나의 이미지를 가지고 그 사람이 누군지 이런 것만 해석하는 것뿐만은 아니고요. 그것 이상의 것들을 우리가 문화적으로 알아볼 수가 있습니다. 예컨대 이런 것이 있습니다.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을 때 못을 세 개 썼느냐 네 개 썼느냐가 시대가 다릅니다. 어떠한 시-, 특정 시점에는 세 개만 쓰고요. 어떤 특정 시점에는 네 개 쓰고 그런 식으로 하기도 하고, 예수가 십자가에 못 박혔는데 막 그 짧은 뭐 치마처럼 이렇게 넉마를 이렇게 걸치고 있는 시기가 있고, 그리고 그게 길어진 시기가 있습니다. 짧고 기냐에 따라서도 달라지고요. 시기가 달라지고 그 의미하는 바가 다 달라집니다. 그런 식으로 이런 기독교 도상학 같은 경우에는 그 도상들을 해석하면서 그 이면에 있는 역사와 그리고 그 이면에 있는 어떠한 사고방식과 개념과 관념들을 우리가 다 해석할 수 있는 것이 바로 기독교 도상학이라고 말을 하는 것이죠. 그리고 중세시대에는 그 우상숭배가 안 되기 때문에 그거를 디테일하게 표현한다기보다는 어떤 상징 개념으로 표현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것을 읽어내는 게 바로 기독교 도상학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이런 것들은 뭐 여기 산티아고 데 콤포스텔라뿐만이 아니고 거의 모든 중세 교회에 보시면 그런 것들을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예컨대 지금 보시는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보시는 교회는 생트푸아 대성당이라고 말을 하는데, 이 생트푸아 대성당은 사 세기경에 순교한 성녀 피데스를 기리기 위해서 만들어진 교회가 바로 이 생트푸아 대성당입니다. 근데 왜 이름이 생트푸아냐? 이 피데스를 프랑스식으로 발음하는 게 바로 푸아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생트푸아 대성당인데, 이 입구에 보시면 아치 안에 여러 가지 그림들이 조각이 되어 있죠. 이 조각들 역시도 마찬가지로 기독교 도상학으로 읽을 수가 있습니다. 한번 자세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 항상 가운데는 누가 있느냐? 제일 중요한 사람이 있겠죠. 기독교에서 제일 중요한 사람은 당연히 예수죠. 그래서 예수가 이 가운데 있는데, 이게 산티아고 데 콤포스텔라는요, 예수상이 손을 요렇게 들고 있거든요. 요렇게 들고 있는데 요 조각상은 어떻게 들고 있냐 그러면 손을 한쪽은 위로 들고 있죠. 그러니까는 오른쪽이죠. 오른손은 위로 들고 있고요. 왼손은 아래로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보통 기본적으로 어떠한 도상이냐 그러면 오른손을 위로 들고 있죠. 항상 웬만하면 오른쪽입니다. 왜냐, 오른쪽이 좋은 거기 때문에. 오른쪽은 위로 들고 있는 것은 뭐냐? 천국을 상징하는 것이고요. 왼손을 아래로 하고 있는 것은 뭐냐 그러면 지옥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지금 뭘 하고 있는 것이냐? 천국과 지옥, 즉 최후의 심판 장면을 여기에 묘사한 것이죠. 그래서 이거를 자세히 보시면 이 예수상 왼쪽에 보시면 어, 천국에 가는 사람들이죠. 천국에 가는 사람들이니까 좋은 사람들이겠죠. 그래서 자세히 이렇게 확대를 해보시면은요, 가장 예수 가장 옆에 누가 있느냐? 파란색 옷을 입고 있는 사람이 있는데, 일반적으로 그때 파란색은요 귀한 색이었기 때문에 아무한테나 못 씁니다. 누구한테만 쓸 수 있느냐? 성모 마리아에게만 쓸 수가 있죠. 성모 마리아가 이렇게 기도를 하고 있는 것이고, 그 뒤에 보시면 열쇠를 들고 있죠. 열쇠를 들고 있는 사람은 누구라고요? 베드로가 그 바로 뒤에 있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 보시면 지팡이를 들고 있죠. 근데 이 지팡이를 들고 있으면 앞서는 야고보라고 말씀드렸지만 여기는 야고보가 아닙니다.
은둔자 다동이라고 불리는 사람입니다. 복잡한 이 세상이죠. 복잡한 이 세상, 그리고 복잡한 교회 권력 관계에서 이렇게 벗어나서 어디로 가게 되냐 그러면 지금의 생트푸아 대성당이 있는 곳으로 은둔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사람을 위해서, 그리고 그 사람이 이 생트푸아 대성당의 시작이 되는 성당을 만들기 시작하죠. 그래서 이 다동, 은둔자 다동이 바로 그 뒤에 있습니다. 은둔자 다동이 뒤에 보시면 이 생트푸아 대성당의 주인이자 수도원장의 주인인 대수도원장이 있고, 그 뒤에 보시면 약간 꾸부정하게 겸손한 표정 태도로 있는데 머리에는 뭘 쓰고 있습니다. 왕관을 쓰고 있죠. 누구냐? 왕이긴 왕인데 그 중에서도 누구냐 그러면 여기에 이 생트푸아 대성당에 지어지는데 돈이 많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돈을 가장 많이 낸 사람, 그게 누구냐? 샤를마뉴 대제죠. 그리고 그 밑으로 보시면 뭐가 있냐 그러면 가운데 그 밑으로 보시면 이렇게 아치 형태로 되어 있죠. 이 아치 형태에 있는 사람이 바로 아브라함입니다. 그리고 그 양옆으로 소년들이 이 두 사람이 있는데 이것은 정확하진 않지만 이게 이삭과 이스마엘이라고 여겨집니다. 그리고 이 예수상을 중심으로 이번에는 오른쪽, 우리가 보는 쪽 방향에서 오른쪽을 보겠습니다. 바로 오른쪽에 보시면은요, 천사가 네 명이 있습니다. 천사 네 명이 있는데 예수 쪽을 향하고 있는 천사 두 명은요, 한 명은 위에 있는 천사는 책을 들고 있고요, 한 명은 향로를 들고 있습니다. 책은 무엇을 상징하는 것이냐? 천국에 가는 사람들의 명단이 써져 있는 생명책이고, 근데 이 향로가 무엇을 상징하냐면 구원을 상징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향로를 들고 있고, 그 뒤편에 있는 그 천사 두 명은 뭘 들고 있냐 그러면 창과 칼, 방패 같은 것들을 들고 있죠. 창과 칼, 방패, 무언가를 막는 겁니다. 지옥에 떨어진 악마들이 천국으로 넘어오지 못하게 이 천사들이 막고 있는 것이고, 그리고 그 밑으로 보시면 좀 흉측하게 생긴 어떤 악마 같은 게 있죠. 악마가 사람들을 어디로 무슨 괴물 같은 존재의 입속으로 집어넣고 있잖아요. 괴물의 입속으로 들어가면 어디로 가게 되냐 그러면 지옥으로 가게 됩니다. 지옥으로 가게 되면 지금 보이시는 이미지가 있는 곳으로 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지옥의 가운데는 누가 있겠습니까? 사탄이 있는 것이고, 그리고 그 양옆에는 여기 뭔가를 이 주머니를 메고 있는 사람은요, 보통 그러니까 탐욕이 많은 것을 의미하는 게 바로 이 그 주머니입니다. 돈주머니입니다. 그리고 그 옆쪽에는 남자와 여자가 조각이 되어 있는 것은 무엇을 상징하는 것이냐? 부정과 정욕을 상징하는 것이죠. 이렇듯 뭐 하나하나 이미지는 그 각각의 상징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해석하는 게 바로 기독교 도상학 혹은 도상해석학이라고 부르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각각의 그 의미가 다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말씀드린 것처럼 천국의 열쇠를 받은 베드로는 열쇠가 상징이 되는 것이고요. 그 순례길의 상징인 야고보는 조개 껍데기와 무슨 지팡이 같은 것이고, 그리고 요한은 독수리, 그리고 바울은 로마의 장교였죠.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보통 칼을 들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것을 보는 걸 기독교 도상학이라고 말을 하는 것이고, 그리고 오늘은 그렇게 조금 길게 설명을 드렸는데 기독교 도상학에 대한 것들, 그리고 그러한 것들이 어떤 식으로 나타나는지에 대해서 쭉 설명을 드렸습니다. 즉 정리를 해보자면 그렇습니다. 어떠한 게르만족의 침입과 그리고 사회 혼란 속에서 사람들이 순례길을 찾아 떠나가게 되는데, 그 순례길 속에서 산티아고 데 콤포스텔라라는 것이 만들어지고 그 곳곳에 도시와 교회들 그리고 수도원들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그러한 수도원들의 어떠한 양식은 십일 강째 말씀드릴 로마네스크 양식으로 발전이 되게 되고, 각각의 교회는 이런 식으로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각각의 의미를 담은 이미지가 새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읽는 것을 읽는 방법을 도상학, 도상해석학이라고 말을 하죠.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해서 간략하게 쭉 설명을 드렸고요. 긴 시간 동안이었지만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재밌게 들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문성준이었습니다.